오늘 우리가 소개할 장소는 단순한 해군 기지가 아니라 전 세계 해상 전략의 핵심으로 평가받는 초대형 군사기지입니다. 바로 미국 버지니아주에 위치한 Naval Station Norfolk, 즉 노퍽 해군 기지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해군 기지로 알려진 이곳은 그 규모와 성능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단순한 군사시설이 아닌 하나의 거대한 해상 도시와도 같은 공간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지는 육상 면적 약 6,200에이커, 수상 면적 3,100에이커에 달하며 크기만 보더라도 하나의 소도시 수준입니다. 기지 외곽은 철저한 보안 시스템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출입구에는 첨단 보안 체크포인트, 경비 타워, 그리고 성조기가 펄럭이는 모습이 인상 깊습니다. 정문을 통과하면 미국 해군의 상징적인 로고들과 함께 웅장한 군사시설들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기지 내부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거대한 군함들입니다. 최대 75척 이상의 군함들이 동시에 정박할 수 있는 이곳에는 항공모함, 이지스 구축함, 순양함, 상륙함 등 다양한 함정이 수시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긴 부두에는 수십만 톤급의 항공모함이 정렬되어 있고 그 규모는 정말로 압도적입니다. USS 제랄드 R. 포드나 USS 드와이트 D. 아이젠하워와 같은 초대형 항모들이 실제로 이곳에서 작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항공작전 부문 또한 이 기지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내부에는 11개의 항공기 격납고와 넓은 활주로가 있어 P-8A 포세이돈, E-2D 호크아이, H-60 시호크 같은 해군 항공기들이 항시 이륙 대기 상태에 있습니다. 연간 약 3,100건 이상의 항공 출격이 이루어지며 이 모든 작전은 철저한 시간 관리와 전략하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밤에는 각종 활주로와 격납고의 조명들이 밝게 빛나며 영화에서나 볼 법한 장면들이 실제로 펼쳐집니다. 성능 측면에서 노퍽 기지는 미국 해군 작전의 중심입니다. 이곳은 미 대서양 함대의 본부로서 북미, 유럽, 지중해, 아프리카 해역까지 작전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약 7만 5천 건의 해상 작전이 이 기지를 중심으로 수행됩니다. 정비, 급유, 무장, 전자전 시스템 업그레이드 등 모든 전투 준비가 이곳에서 이루어지며 첨단 IT 시스템과 AI 기반 통신망을 활용해 실시간 작전 지휘가 가능합니다. 지휘통제실은 최신 기술로 가득한 공간으로 대형 디지털 스크린과 글로벌 위성정보, 실시간 해상 감시 자료들이 총망라되어 작전 지휘관의 손에 전달됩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전투 시뮬레이션과 결정 시스템은 마치 미래형 군사기지를 연상케 합니다. 이곳은 단순한 군사 행정 장소가 아닌 실제 전쟁 전략의 브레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내부 시설로 시선을 돌리면 노퍽 기지는 군인과 가족들이 안정적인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설계된 군사도시입니다. 6만 명 이상의 군 관계자와 가족들이 이곳에 거주하고 있으며 주택단지, 병원, 학교, 교회, 체육관, 쇼핑센터 등 다양한 인프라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군 생활의 피로를 덜 수 있도록 다양한 복지시설이 체계적으로 구축되어 있고 이로 인해 장기 복무에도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족을 동반한 군인들을 위한 주거 공간은 보안과 편의성을 겸비하고 있으며 어린이들을 위한 교육시설도 미국 내 최고 수준입니다. 복지 중심의 설계는 해군 인력 유지와 사기 진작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는 이 기지를 단순한 군사기지가 아닌 사람 중심의 복합기지로 완성시켜줍니다. 비용적인 측면에서 노퍽 기지는 미국 국방 예산의 핵심입니다. 2024년 기준 이 기지에 투입된 연간 예산은 약 143억 달러에 이르며 이에는 인프라 유지보수, 첨단 장비 도입, 함정 업그레이드, 그리고 가족 복지 관련 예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일 기지로서 이러한 금액은 전례가 없으며 이는 노퍽 기지가 단순한 작전 기지를 넘어서 미국 해군의 전략적 심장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기지를 금전적인 가치로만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전 세계 해상 우위를 유지하는 데 이 기지가 하는 역할은 측정 불가능한 전략적 자산입니다. 이곳은 미국 해군의 심장, 동맹국과의 협력 거점, 세계 해상 안보의 보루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노퍽 해군 기지는 그 규모, 성능, 기술력, 복지, 모든 면에서 세계 최강이라 불릴 만합니다. 해군력의 핵심이자 미국의 해상 전력 투사의 중심이며 누구든 한 번쯤 직접 보고 싶을 만큼 압도적인 존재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며 댓글로 다음에 어떤 군사기지를 리뷰했으면 좋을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글로벌 오토 리뷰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